여기 to go냐 going이냐 그냥 go 써야 되냐 이런 걸 묻는 게 토익.
아,
토익은 미국에서 주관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문법이 정확하게 나와요. 자, 그래서 여기도 이제 이거는 이제 heard 지각동사죠. 지각동사인데 삼형식으로 쓰면 지각동사라고 하지 않아요. 그냥 타동사. 여기까지만 있으면 해석해 보세요. They heard a dog까지만.
그들은 개를 들었었다.
음. 그치, 개의 말을 들었다. I hear you.
네.
나는 너의 말을 듣고 있다 이 말이에요.
네.
I hear you. 오케이? 그러면 그들은 개, 개가 짖는 소리를 들었다 이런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개를 들었다. 개가 하는 말을 들었다 이 말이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게 barking 이렇게 나오면 이게 어 이게 준동사 형태잖아요. 이거 다 준동사라 그래요.
아, 네.
동사에 to나 ing를 붙여서 다른 형태로 붙은다. 이거를 우리가 부정사라고 하잖아요. 예, 정하여지지 않은 품사. 원래는 여기도 go는 원래 가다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는 목적 보어가 돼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동사가 명사가 됐죠.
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주어 역할하면 명사, 형용사 역할하면 형용사, 부사 역할하면 부사적 용법에서 부사. 그래서 동사에다가 to를 붙여서 명형부로 바꾸는 거. 그래서 부정사. 이 부정사란 말을 잘 모르죠.
네.
그래서 to를 붙여서 to 부정사라 그러고, 원형을 쓰면은 원형 부정사, 분사를 쓰면 현재 분사라고 하는 거예요.
음,
다 부정사에 들어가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해하는 게 이제 중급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것이 제가 짖는다 말이 돼요, 안 돼요?
개가 짖는다 말이 되죠.
그쵸? 근데 원래는 이 heard는 bark 원형을 써도 돼요.
아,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이걸 구분을 못 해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구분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은 진짜 현장감 있게 짖고 있는 그 모습을 진짜 이야기하는 거고, 얘는 그때 짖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어감에 따라 말하는 사람이 좀 현장감 있게 쓰고 싶으면 barking.
아, 네.
그냥 뭐 그 상황을 묘사하면 bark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they heard a dog barking outside. 그러면은 개가 바깥쪽이죠.
네.
그러니까 외부에서, 그러니까 바깥쪽에서 짖는 것을 들었어요. 이렇게.